네, 강재춘 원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이어서 오늘은 이제 두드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요즘 뭐 봄철에 두드러기 환자들이 의외로 많이 내원을 합니다. 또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두드러기가 왜 발생하느냐, 이걸 좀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팽진이라든지 모세혈관 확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음식물에 의해서 또 두드러기가 발생하는가 하면, 이렇게 이제 날씨가 서서히 더워질 때 또 두드러기가 발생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반대로 날씨가 추워질 때 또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 이러한 온도의 변화에 이렇게 두드러기가 발생할까요? 가려움증과 피부 발적 현상, 제일 그게 문제죠. 그 다음에 팽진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뭐 맥관부종이라든지 또 그 이외에도 뭐 피부묘기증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드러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또 이제 case by case대로 아니면 이제 질문에 대해서 답하는 형식으로 지금 계속 제가 강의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그거에 맞추어서 하나하나 그 궁금증을 한번 풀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드러기를 이해하려면 반드시 저의 이론을 이해해야 되는데, 저의 이론은 세포 열 에너지학적 관점이죠. 자, 그래서 저의 그 커뮤니티에 보면은 네 가지 자료들을 올려놨습니다. 반드시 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오늘도 조금 설명을 드리면, 먼저 면역과 무병 장수론, 이거는 굉장히 제일 중요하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바로 심부온도입니다. 이 심부온도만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할 수 있으면 우리는 영생을 할 수 있고 죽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죽을 수 없다라는 의미는 영원히 건강하게 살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심부온도가 빨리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수명은 짧아지고 요절하게 되는 거죠. 그 의미는 질병에 걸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그러면 심부온도와 피부온도의 상관관계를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심부온도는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를 말하고, 피부온도는 두피를 포함한 사지의 온도를 말하죠. 자, 그런데 이 피부라는 것은 그냥 단지 피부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내부 장기에 있어서의 표면의 온도, surface의 온도도 피부 온도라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위 점막의 온도가 올라가는 게 위염, 장 점막의 온도가 올라가는 게 장염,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심부온도가 내려갔을 때 이제 나타나는 네 가지의 그 생리 병리적 현상이 있죠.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당연히 피부 온도는 올라간다, 모공은 닫힌다, 땀의 분비는 줄어든다, 표면 장력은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진다. 이 네 가지 현상은 꼭 기억해 주셔야 두드러기를 설명할 때도 왜 모세혈관이 확장이 되는지, 맥관부종, 또 팽진이 생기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는 모든 이 질병이 발생하는 과정을 그냥 도표화 시켜놨는데, 모든 질병의 시작은 세포의 손상이죠. 뭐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세포가 손상을 받게 되는데, 뭐 음식물이라든지 압력, 온도, pH, 뭐 전기장, 자기장, 약물, 수술, 환경, 여건, 뭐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서 심부온도는 내려갈 수 있다. 세포가 기능 저하에 빠지거나 손상을 받을 수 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네 가지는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제가 설명하는 부분들을 금방금방 이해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두드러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죠. 자, 첫 번째로는 겨울에 추운 곳에 있다가 실내에 들어오면 가려워서 긁게 된다라고 하죠. 자, 긁으면 두드러기가 나타난다. 그 이유는 뭐죠? 라는 겁니다. 자, 도대체 왜 그러죠? 우리가 추운 데 있다가 더운 데로 간다고 가려움증이 생깁니까? 생기지 않는 사람이 더 많잖아요. 그러나 두드러기를 앓고 있는 분들은 이런 현상을 금방금방 느끼게 됩니다. 실은 이 가려움증도 낮보다는 또 밤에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바로 다 심부 온도와 관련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추운 곳에 있다가 실내에, 따뜻한 실내로 들어오는 거죠. 자, 그럴 때는 심부 온도, 피부 온도 동시에 올라갑니다. 피부 온도는 올라가는데 모공이 확 안 열리게 되면 강제적으로 열을 빼내려고 하는 현상이 생기죠. 바로 그게 가려움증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추운 데 있다가 더운 데로 가면은 열이 순간적으로 피부 온도, 심부 온도 동시에 올라오는데 모공이 확 안 열릴 경우 그때는 긁어서 열을 빼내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긁으면은 더 피부 온도가 올라가고 응력은 더 강해지고 그 밀어내는 힘은 더 세지니까 팽진, 맥관부종, 모세혈관 확장증이 생길 수 있죠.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날 때 우리는 두드러기로 또 진단을 내리게 되죠. 자, 두 번째로는 장염에 걸렸는데 두드러기가 생겼어요.
장염 때문인가요? 그럼 장염과 두드러기는 서로 상관관계가 있을까요? 아, 있을 수 있습니다. 다 염증이잖아. 피부의 염증이든 장의 염증이든 다 세포가 손상을 받은 거고, 세포가 손상을 받았다는 소리는 심부온도가 내려간 거죠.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모공은 닫히고 피부온도는 올라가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장염을 치료한다고 우리가 약을 쓸 수 있죠. 근데 그 약의 약리작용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도 두드러기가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염증을 치료한다고 소염, 진통, 해열제를 쓸 수 있죠. 소염지제를 쓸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소염을 시켰단 말이죠. 바로 그것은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억제하는 약리작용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가 억제한다라는 의미는 심부온도, 피부온도 둘 다 낮춰버리죠. 즉 피부온도가 낮아질 때는 장염의 그 증상들은 완화될 수 있겠지만 심부온도가 내려가니까 모공은 더 닫히고 그럼 열 쏠림은 더 심해져서 피부로의 어떤 열 쏠림이 생겼을 때 또 피부의 염증, 두드러기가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장염이 있는 환자가 반드시 두드러기가 생긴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이거는 잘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자, 세 번째로는 겨울만 되면 자꾸 다리랑 팔에 모기 물린 것처럼 두드러기가 나요. 맞습니다. 이거는 한랭성 두드러기가 될 수 있고요. 자, 겨울이 되면 심부온도, 피부온도 동시에 내려가죠? 피부온도가 내려갈 때는 염증이 줄어들 것 같지만 심부온도가 더 내려가면 모공은 닫히고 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고 그 열이 방출이 안 될 때 어느 한쪽으로 열이 확 쏠리게 되고, 열이 쏠리는 부위에 피부온도는 올라가고 응력은 강해지고 그때 팽진, 맥관부종, 또 모세혈관 확장증이 생길 수 있다. 바로 두드러기가 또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한랭성 두드러기가 생기는 거죠. 하지만 운동을 열심히 해도 또 두드러기가 생기잖아요. 아까 추운 데 있다가 더운 데 갔을 때 생기는 것도 마찬가지로 콜린성 두드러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병원 약도 처방받아 먹어봤는데 효과가 일시적이에요. 맞습니다. 병원의 대부분의 그 항히스타민 제제나 스테로이드 제제는 심부온도, 피부온도 동시에 낮춘단 말이죠. 자, 피부온도가 낮아질 때는 증상은 완화된다. 일시적으로 완화되지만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모공은 더 닫히고 피부온도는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때 또 두드러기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 두드러기, 지금 밑에 사진을 보면 이게 전형적인 두드러기입니다. 자, 긁은 부위에 바로 빨간 줄이 쫙쫙 가죠. 이건 또 피부묘기증이라 할 수도 있고요. 자, 조직이 융기가 된 팽진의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두드러기를 근본적으로 그럼 치료하려면 염증을 치료해 줘야 되잖아요. 자, 그럼 염증의 기본적인 치료 방법. 낮아져 있는 심부온도는 올려야 되겠죠? 높아져 있는 피부온도는 낮춰야 되겠죠?
닫혀져 있는 모공을 열어서 열 에너지를 골고루 전신으로 분산시킬 때만이 이 어느 한쪽으로 열 쏠림 현상이 사라집니다. 바로 그때 피부 온도가 내려가고 표면 장력은 강해지고 응력은 약해지니까 피부는 단단해지게 되는 거죠. 어지간한 자극에도 피부 발적이나 또 피부 융기 현상, 그 다음에 가려움증이 발생하지 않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두드러기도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한 한랭성, 또 콜린성 두드러기 이외에도 우리가 접촉성 두드러기, 또 음식물 두드러기, 음식물 중에서도 뭐 땅콩 알레르기, 알레르기성 두드러기, 또 우유로 인한 알레르기성 두드러기, 뭐 다양하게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모든 이 두드러기 피부염증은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모공이 닫혀서 피부온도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발생하게 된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뭐 두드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